델론즈가 피를 철철 흘리는 그녀를 안고 살려내보려고 안간힘을 다해 탈출하는 그런 장면. 얽히고 설킨 권력에 눈이 먼 세력의 다툼. 그들 앞에 결국 살해당하고 마는 델론즈. 바로 이 장면입니다. 참 안타까운 장면입니다. 억울하게 죽었어요. 자, 그러나 델론즈는 불멸의 존재가 되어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클라우디아도 그렇게 살려내고 싶었을 것 아닙니까? 그 이유, 그 이유로 델론즈는 큰 그림을 그리게 되는 겁니다.
무구한 시간 속에 갇혀버린 나의 비원이 드디어 이루어지는구나.
큰 그림 끝에 델론즈는 드디어 클라우디아를 살려내는 줄로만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장면 말입니다.
이제 내가 가진 조각만 옮기면 끝이다. 이제 곧 저 무녀를 제물로 나의 그녀가 되살아나는 거야. 델론즈, 날 방패막이로 쓰는군요. 내 계획의 달성이 네 목적이라 하지 않았나. 그러니 날 위해 희생해라. 대가 드디어 도달했다. 길고 길었던 역경의 끝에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드디어 흩어진 조각이 하나가 되었구나. 엘레나, 이제 네가 잠들 시간이다. 이제 지상은 나의 어둠으로 가득 찰 것이니 이제 영겁의 시간을 건너 날 깨워준 델론즈. 그에게 준 힘만 회수하면 끝이다.
집념이었을까요? 집착이었을까요? 클라우디아, 그녀를 살려내겠다는 델론즈의 그 집념을 교묘히 잘 이용해서 부활하려 하고 있는 네스트라, 파괴의 신. 델론즈 형, 형이 지금 살리고 있는 그 여자 네스트라야. 모르겠어 형?
이 느낌은 그래, 깨어났구나. 드디어 내가 성공한 거야. 그녀를 마침내 살려낸 거라고! 드디어 깨어났군요. 절 알아보시겠습니까? 접니다. 당신의 기사, 스놀레드.
보고 싶었어요, 스놀레드. 드디어 만났군요. 이제 우리가 만났으니 그대의 맹세를 끝낼 때가 됐어요. <laughs>
그, 그게 무슨 말이십니까? 그대만을 위해 살아가기로 한 죽음도 갈라놓을 수 없을 그대와의 맹세를 어째서
아직 강림은 완전하지 않아. 기회는 단 한 번뿐. 내 모든 힘을 담아서! 일어나라, 에반. 기회는 지금뿐이다. 어서 목걸이를!
끝까지 발악하는구나. 그런다고 뭔가 바뀔 것 같으냐? 목걸이? 그건 진작에 부서졌다. 너는 이번에도 실패한 거란 말이다.
일어나세요, 에반. 이 세계의 선택을 받은 소년이여.
이 목소리는... 당신은 누구시죠? 저는 분명...
그대에게 묻겠습니다. 소중한 사람을 지켜내고 싶은가요? 그로 인해 많은 것을 잃게 된다고 할지라도?
네. 저는 카린을 구하고 싶습니다. 설령 제 모든 것을 잃는다고 해도.
그렇다면 돌아가세요. 나의 선택을 받은 소년이여. 당신의 그녀에게로. 그거면 충분합니다. 당신이 오직 한 사람을 위한 순수하고 올곧은 마음을 지닌다면 이 세계는...
어떻게... 네 놈이 가진 목걸이는 분명 부숴버렸을 텐데. 안 돼. 이대로 그녀를 뺏길 수 없어!
네가 무엇이든 뭘 하려고 하든 나와는 상관없어. 그러니 이제 그만 카린에게서 사라져!
그 목걸이로 날 엉나를 쓰는... 이럴 리가 없어. 어째서 해미? 설마 마지막 한 조각이... 구해줘요, 델론즈! 이대로 다시 헤어질 수는... 에반...
그녀가 느껴지지 않아. 아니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파괴의 조각이 모여있으니 저 목걸이만 벗겨낸다면!
<laughs> 아직도 방금 부활시킨 게 네 여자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제 그만하라고. 지상의 모든 조각을 하나로 만들었으니 네 역할은 이제 끝났어.
갑자기 나타나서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비켜라. 그녀를 구해야 한다. 당장 꺼지란 말이다!
오호, 항상 침착하던 내 놈이 이렇게까지 흥분하다니. 이거 예상외로 재밌는 볼거리인데.
네, 델론즈는 속은 것이지요. 파괴의 신 네스트라의 꼬드김에 넘어간 것에 불과합니다. 델론즈가 살려낸 것 같았던 그녀는 클라우디아가 아니었습니다. 자, 그렇게 델론즈는 실패를 하게 되고 그걸 또 역으로 한 번 더 통수를 치는 손오공 또 벨리카의 계략이 또 더 남아있죠.
<laughs> 이 아름다운 힘. <laughs> 드디어 그분들이 내려오시는 건가?
뭐냐, 저 녀석들은. 내 계획에 끼어들었던 게 저놈들인 건가? 잠깐, 이 힘은 벨리카, 네가 실험실에서 가지고 있던 물건과 같은 힘?
델론즈, 왜 모든 게 네 생각대로만 되리라 생각한 거야? 이제 인정하고 받아들일 시간이야. 네 계획은 끝이란 걸.
그 뒤통수로 인해서 천상인들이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델론즈는 트루드한테 얻어 터지지요. <laughs>
비켜라! 그녀를 구해야 한단 말이다. 당장!
아, 생각보다 완전 형편없잖아. 괜히 기대했네. 약한 놈한테는 관심 없어. 그러니 이만 꺼져.
그렇게 우리의 세계를 뒤흔들었던 파괴의 조각은 사라졌다. 공동의 적이었던 다크나이츠와 델론즈는 모습을 감췄고 예상치 못한 결말에 우린 서로에게 겨눴던 검을 거뒀다.
자, 이렇게 된 부분입니다. 그 뒤로 델론즈가 어떻게 되었는지, 어떤 이유로 다시 살아가게 될지 매우 궁금한 부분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를 기다려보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세상의 파멸을 막기 위해 배신한 루디, 사랑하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 배신한 델론즈, 여러분은 이들을 어떻게 보시나요? 고맙습니다. 구스마일이었습니다.